안녕하십니까, 영구철물입니다. 자, 오늘은 헤어커터기입니다. 이게 헤이저 HX101이라고 이거 언박싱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헤이저 HX-101 프로페셔널 haircut라고, 이게 남성 머리 전문이랍니다. 자, 이거 사용설명서 같습니다. 뭐 대충 다 알 것 같습니다. 요게 본체인가 봅니다. 본체. 박스가 되게 앙증맞고 귀엽네요. 은색이에요. body가 전체 이쁩니다. 이게 전원 들어오게 하는 것 같고, 오! 바로 들어오는데, 이야. 그리고 여기 뭐 디지털 화면이 있네요. 우와, RPM 50, 아, 100% 100% 충전됐다는 거예요? 이렇게 이게 날의 깊이죠, 그죠? 날의 깊이를 얘로 조절하네요, 그죠? 좋습니다. 오, 아니, 그러니까 이 그립감이 좋네요. 그립감이 둥근 라운드형이라 그런지 그립감도 괜찮고. 자, 그러면은 액세서리 뭐가 있나 한번 봅시다. 이렇게 되어 있네요. 아, 이거는 그러니까 길이, 머리 길이를 조절하는 거니까 여기다 끼우는 거죠, 그죠? 좋죠. 이렇게 꽂네요, 그죠? 그리고 이렇게 충전을 하는 것 같습니다. 충전이 된다고 이렇게 돼 있네요, 그죠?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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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이렇게 충전을 하고 있네요, 지금. 땅, 땅 꽂으니까 여기 움직이네요, 이렇게. 그 다음에 얘는 솔인 것 같습니다. 솔. 털어주는 거, 그죠? 그리고 얘가 있습니다. 이 기름. 그러니까 청소할 때 이렇게 한 바퀴 기름 뿌려주면 좋죠, 그죠? 이게 재봉틀 기름 같은 거예요. 자, 그러면은 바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제가 구렛나루를 한번 잘라 보겠습니다. 잘 나가죠? 이게 안경 때문에 이 라인이 생길 수밖에 없어요, 요즘에. 잘 됩니다. 70, 우와, 50, 60, 70, 70까지가 최고네요, 그죠? 자, 오늘은 헤이저 이발기 언박싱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제 구렛나루 한번 밀어봤습니다. 잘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띠리리리 영구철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